오케이. 자, part two 진행할게. Part two는 페이지 팔십팔 쪽에 있는 C하고 D. <clears throat> C하고 D 진행할 겁니다. C는 어, 테이블을 보고 잭이 한 것과 하지 않은 것을 문장으로 쓰는 거예요. 보면 clean 청소한 거, visit 방문한 거, study 공부한 거, 그리고 watch 본 거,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쓰는 건데 여기 예시 문장 보면은 잭이 음, 어제 어, 보자. garage 차고는 clean을 했어. bedroom 침실은 clean하지 않았다라는 거야. 그럼 yesterday Jack cleaned 한 거니까 ed가 붙은 거고 the garage, but he didn't clean his bedroom. 여기서 didn't 부정문 didn't를 썼기 때문에 뒤에 오는 이 단어 동사는 ed가 붙지 않는다라는 거야. didn't가 쓰였기 때문에. 오케이. 자, 두 번째 문장은 visit. Aunt는 visit를 했는데 grandparents는 visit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지. 오케이. 예시 문장이랑 똑같은 형태로 쓰면 되는 거야. 그럼 yesterday Jack 한 거니까 visited. 근데 얘는 그냥 ed 붙이면 되지? Jack visited his aunt, but he didn't. Didn't가 쓰였기 때문에 그 뒤에 오는 동사는 ed를 붙이지 않아요. He didn't visit his grandparents. 이렇게 쓰면 돼요. 세 번째 문장은 study. English는 study를 했는데 French, 프랑스어는 study, study하지 않았다라는 거지. 그래서 yesterday Jack studied. Study는 y 앞에 d가 자음이기 때문에 y를 i로 바꿔주고 studied English. But he didn't. Didn't 쓰였기 때문에 뒤에 오는 동사는 원형으로 study French. 이렇게 써주는 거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watch. Yesterday, Jack watched. 얘는 그냥 ed가 붙고 watched a film. 영화는 봤는데 but he didn't 보지 않아서 무엇을? Watch the news. 뉴스는 보지 않았다라는 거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바로 이어서 D를 할 거예요. 봅시다. D는 여기에 있지요. 일단 D에 일, 이, 삼 먼저 할게요. D는 그림을 보고 주어진 단어들로 문장, 질문도 만들고 그 질문에 대한 답도 하라는 거야. 일 번 보면 Allison talked to Ben yesterday 질문 이렇게 돼 있어. 앨리슨이 어저께 벤이랑 이야기를 했는지 물어보고 대답을 talk to Frank로 하라는 거야. 그럼 벤이 아니라 프랭크랑 대답을 저기 뭐지 대화를 했다로 대답을 하라는 거지. 그래서 질문을 할 때는 과거형 질문에는 did를 앞으로 이제 앞에 써줘야 된다라고 했지. 그래서 did Allison talk? 자, 질문에는 did가 써, 쓰였기 때문에 talk에는 굳이 또 ed를 붙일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did Allison talk to Ben yesterday 라고 했고 얘는 Ben이 아니라 프랭크랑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일단은 no she didn't 라고 대답을 해주고 그 다음에 she talked 누구랑 이야기를 했는지 얘는 뭐 didn't의 그 did 단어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ed를 붙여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she talked to Frank 이렇게 어, 이어서 이제 마무리 해주는 거. 오케이. 이 번 볼게요. Children clean house last Saturday 질문. 지난 토요일 날 아이들이 집 청소를 했는지를 질문을 하는 거고 답은 wash car이야. 그럼 house가 아니라 car를 clean 한 거라는 거지. 그럼 질문은 did the children clean the house last Saturday? 이렇게 물어보겠지. 그럼 답은 일단 no 하고 children은 여러 명이니까 they didn't. 그래서 얘들이 clean 한 것은 they cleaned, they cleaned the car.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되는 거지. 오케이. 삼 번.
<clears throat> Mary visit friends last night? 어젯밤에 메리가 친구를 방문을 했는지를 물어본 거야. 근데 stay home, 집에 있었대요. 그래서 질문은 did Mary, 자, did가 쓰였으니까 visit 동사는 원형 그대로 써야겠지? Did Mary visit 그녀의 친구들, her friends, last night? 이렇게 물어보면 되고 대답은 no. She didn't. 뭐랬다고? 집에 있었다고. She stayed. Y 앞에는 A니까 모음이니까 그냥 ed. She stayed 어디? At home. 요렇게 쓰여주는 거지. 사, 오, 육은 팔십구 쪽에 있어. 나는 여기 있어. 자, 여기서 미션 한번 나갈게. 미션은 요번에는 김천 메뉴야. 김천 메뉴. 음, 류, 참치김밥. 럭키, 돈가스. 음, 진, 칼국수. 주스, 만둣국. 존, 음, 군만두. 망고, 라볶이. 헬렌, 음, 돌솥 비빔밥. 토니, 오므라이스. 그리고 L, 육개장 보내주세요. 나머지 문제풀이 사 번. Peter watch tennis match on T V yesterday 질문. 어제 피터가 티비에서 테니스 매치를, 테니스 시합을 봤는지를 물어보는 거고, play, play violin, 바이올린을 켰다라고 대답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일단 질문은 Did Peter watch? 얘는 ed에 넣을 필요 없지? 자, 응? 방금 공구가 귀를 터는 소리였어. Tennis match on T V yesterday 이렇게 질문을 하고 일단 no, he didn't.
얘는 티비를 본 게 아니라 he played. 얘는 Y 앞에 A 모음이니까 그냥 ed 붙어야 되지? He played the violin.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 번 Mister Smith paint picture two weeks ago. 질문. Mister Smith 씨가 이 주 전에 그림을 페인트 했는지 그렸는지. 아니, 그가 페인트한 것은 그림이 아니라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질문. Did Mister Smith paint a picture two weeks ago? 라고 물어보고 일단 no, he didn't. He 얘는 그냥 ed 붙이면 되지. He painted a house. 이렇게 대답. 그 다음에 마지막에 육 번. Lucy and Betty cook spaghetti last night. 질문. 루시하고 베티가 어젯밤에 스파게티를 만들었는지를 물어보는데 일단 답은 그게 아니라 샐러드였다라는 거지. 그래서 질문. Did Lucy and Betty, 얘는 그냥 원형 쓰고 cook spaghetti last night 라고 물어본 다음에 일단 대답은 no. 일단 루시하고 베티는 두 명이니까 they didn't 라고 대답을 하고 그래서 이들이 한 것은 they prepare라는 것은 준비하다, 뭐 만들다 라는 뜻이야. e로 끝나니까 그냥 d만 붙이면 되지. They prepared a salad 라고 해주면 돼요. Alright, 그래서 part two는 여기서 끝!
Premium Beat dot com.